이천이십일 년부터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하기 위해서 보유기간을 계산할 때는 일 주택이 된 시점부터 계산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세법이 개정되면서 혼란이 있어서 기획재정부에 질문한 것에 대해서 이월 십팔일자로 공식적인 답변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복잡한 케이스가 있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사례의 내용은 압축이 된 내용이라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론에다가 억지로 맞추어서 읽으면 읽혀지기는 하는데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원래의 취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해석이 되어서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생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질문한 분의 사례는 A, B, C 아파트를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에 삼 회에 걸쳐서 취득을 했습니다. A 아파트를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양도하면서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세 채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양도를 하지만 B 아파트는 상속주택이기 때문에 주택수에서 제외가 되고 C 아파트는 일시적 이주택으로 A 아파트 한 채만 있는 것으로 세법에서는 인정이 됩니다. B 아파트의 상속주택 제외 규정을 적용하는 이유는 상속이라는 법률 행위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상속주택이 아닌 다른 주택의 비과세에는 영향을 없애는 방식으로 세법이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A 아파트를 양도하는 경우에 주택수는 셋이지만 주택수가 하나인 것으로 보고서 비과세가 됩니다. B 아파트를 양도하는 경우에도 C 아파트가 일시적 이주택으로 비과세가 됩니다. C 아파트가 일시적 이주택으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것은 실질적으로 B 아파트를 팔고 C 아파트로 이사가는 과정에서 세금이 부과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거주 이전의 자유가 침해된다는 법률적인 판단 하에서 이 또한 세법에서 주택의 수가 없는 것으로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질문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C아파트를 파는 경우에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시작할까요? 원래의 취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B아파트를 팔고서 일 주택이 된 날은 이천십칠 년 팔월입니다. 그렇다면 세법에서 이야기하는 일 주택이 된 날부터는 언제인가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C아파트를 파는 경우에 보유기간 기산은 언제부터가 맞는지에 대해서 기획재정부의 결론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C아파트를 최초에 취득한 날부터 계산을 하라는 것입니다.
논리의 근거는 비과세 적용된 A 아파트와 B 아파트는 없는 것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법률적으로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가 적용되는 비과세에 해당되는 아파트는 보유한 적이 없는 것으로 보라는 논리입니다. 그러므로 기획재정부는 C아파트의 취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해석을 바탕으로 사례에 적용하는 경우에는 C아파트의 비과세 판단을 하면서 보유기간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양도하는 시점까지 보유한 것으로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질문을 한 사람의 제이 안을 보면 이천십칠 년 팔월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새로 취득한 디주택도 일시적 이주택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사를 가려는 주거 이전의 자유를 막을 필요가 없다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비과세는 계속해서 중복 적용해야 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기획재정부의 발표문의 공식적인 내용을 요약해보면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사 조 제오 항에 규정된 단서 조항, 소득세법 제백오십오 조에 의한 일시적 이주택 비과세 특례가 적용되면 일 주택이 된 시점부터 보유기간을 기산을 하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원칙적인 조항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예외 조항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을 적용하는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예외에 대한 예외 규정으로 이천십사 년 십이월을 적용하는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예외에 대한 예외 규정에 예외 규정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을 적용하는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네 개의 조항에서 두 개는 원칙 조항입니다. 네 개 중에서 두 개는 예외 조항입니다. 부정의 부정을 통해서 다시 최초 취득일로 돌아간 것입니다. 한 줄에 복잡하게 쓰여 있지만 예외를 적용하지 않는 범위가 큽니다. 그 범위가 생각보다 큽니다.